산마을의 한 소녀와 총각 선생님 이야기 부엌에서 들리던 엄마의 그 노래 오늘따라 눈물이 납니다 만나고 좋은 건 아니 아니 딸내미 아들내미 키우시며 까맣게 타버린 눈물의 그세월들이 어떻게 말로 호다할까요 고왔던 봄 처녀를 무심히 데리고 간그 세월이 너무 미워요 두두두.

나이를 먹었죠 세상살이 힘들어 지치는 날이면 듣고 싶은 엄마의 노래 만나고 좋은 건 아니 아니 딸내미 아들내미 키우시며 까맣게 해 타버린 눈물의 그 세월들을 어떻게 말로다 할까요? 고왔던 봄처여 허를 무심히 데리고 간그 세월이 너무 미워요. 그 세월이 너무 미워요.